카이 삼이라 요네.
요네 삼이라고. 아우, 조합 또 좆됐네.
아,
조합이 또 좆됐어.
우리 poking. 아, 재현이도 탱인데 이거 어떡하지?
내가 왜 탱이야?
착지잖아. 아, 너 그라가스 아니구나.
닉네임 좀 보셈. <laughs> 닉네임 좀 보셈.
어? 아니 그냥 챔피언이 그냥 써져 있길래 박재현이라고 맞는 줄 알았어.
내가 스킨이 없을 리가 없잖아, 그라가스가. 웬만한 정글챔 다 스킨 있는데. 웬만한 정글챔 뭐.
방심을 갈까요? 갈까요? 생각이로 했으니까 가야겠다.
일단 징수를 가자.
나 자이라 할 줄 모름.
오, 캐는 Q가 날라왔어.
뭐 Q 날라오지 않음? 응, 그렇게 하면 돼.
졸라 약하네.
어, 여기 칼바람에서 자이라가 진짜
오! 기발 때문에 살았다.
사인 더블유인데. 아!
막혔어.
야, 나 팔증 걸었는데 누구한테 걸린 거야?
봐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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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패시브 싸우면서 해.
왼쪽, 왼쪽, 왼쪽. 어때? 괜찮지? 아, 만화 존나 딸려.
어? 제라스. 아우, 장전.
어? 이게 맞잖아.
아,
어, 보사 다 터졌다. 나이스.
아 이게? 끄트머리에 딱 걸렸네.
어? 미안하다.
아! 까비.
어, 자이라 식물 너무 약해.
자이라는 심지어 여기서 너프도 있지 않나?
어, 너프 개썸, 개쎄.
아니, 좋은데 달려? 으아! 어?
어?
일로와!
Q가 맞아, 내가?
아, 왜 안 와줬어?
초적, 초적! 초적, 초적!
이걸 더블유 안 써. 그래도 앞라인 둘이면 우리 팀 딜러들 잘하겠지?
나쁘지 않아.
어. 앞라인도 성능 괜찮잖아. 어? 탈리아야.
에? 관리하니?
탈리아가 너무 직방으로 떨어졌다. 케넨을 못 땄네.
걔네 뭐 죽어야지.
와야지. 아, 이래도 안 와?
저 체력으로 뭐 궁 들고 뭐 하려고. 풀도 빼지 않았냐?
그러니까. 아, 나는, 어. 아, 내가 봐가지고 그랬나? 요네 이제 올 거다.
오, 예측했는데 맞았어.
뻔하다.
어, 미니언 딱 세 마리 있는데 딱 올 것 같았어, 삼타. 어?
오! 왜 나야? 일단 살 것 같긴 해. 살 것 같긴 해. 야, 야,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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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잡아줘, 잡아줘. 어?
아, 좆됐다, 이건.
어?
어, 스킬이 안 써졌네.
어, 일단 난 살아. 어, 죽어.
<laughs>
아, 삼이라는 에바지. 징수 삼이라 같은 가장 사기야, 내가 볼 때. 아, 밀리겠는데요?
막아봐. 국가의 명령이다.
인조 사사게요.
아, 탈진 걸어.
아,
평타로 잡아라.
그래도 막았다.
아니잖아. Dive, dive?
Dive, dive? Dive, dive? 두 dive? 두 다이브?
안 될 것 같은데.
힐. 그렇지.
제라스가 오줌발을 켰어. 자이라가 또 제라스 맛있거든. 어, 왜 라칸을 맞추려 한다고? 와, 저 새끼 좀 고수다. <laughs> 어떻게 씨발, 뚜벅이 자이라가 아니라 라칸을 맞출 생각을 하냐?
요네 대처 한두 번 해봐?
으!
야, 왜 안 끊어, 씨발.
아무도 없어서?
끊을 게 없어.
어. 준, 왜 안 끊었겠어? 아직도 모르겠냐?
아, 내가 에이디 캐리인데, 내가 에이디 캐리인데 지켜주는 애가 없네.
식물은 포탑 안 쳐?
어?
이건 아니지 않아? 탈리야? 어, 좋은데?
와, 식물 한방 컷 나네, 요네큐에. 어? 야, 내, 내 식물로 제라스, 어, 뭐야. 스턴 딱 끊었는데?
뭐임 이거?
계속 그렇게 막아줘.
근데 제라스는 막기 쉽지 않은데? 어, 졸라 아프네.
정령도 할까?
어,
아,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아씨.
이게 뭐야? 씨발.
가슈.
쟤네 value가 너무 좋다.
근데 우리도 나쁘지 않은데, 이번 판은? 막, 아까 같이 개사기 막 그런 것보다는 좀 탈리아 잘하고. 야, 스킬 분배가 아주 베스트인데요, 탈리아님?
멘토야!
아, 타워를 물고 싶은데 하필 그 그레이브즈야, 씨발. <laughs> 많고 많은 원딜 중에 그레이브즈냐, 하필.
왜 그레이브즈 했어?
원딜이 없었잖아.
왜 없었어? 제라스가 자이라만큼 너프가 됐어야 된 거 아닌가?
에?
나이스, 이번에 땄다.
속박.
다 잡으려고? 펜타 해줘, 쟤?
센터 가야지!
아!
와, 포탑에 가려졌어.
타워에 막혔어.
싫어야 돼.
어.
나 진짜 일부러 큐도 안 날렸는데. 간만에 펜타 보고 싶어서. 좀 그래.
원래? 와, 모데이 비겁한 새끼 탈진까지 들었네?
야, 모데가 탈진 들어가지고 계속 뚜벅이었던 거구나. 아, 진짜 표식이라고 들었는 줄 알았는데. 야, 하나 자칸 먹었고, 젠지는 루시안 브라운 먹었다. 나쁘지 않.
그 정도야? 아! 아! 아, 진짜 너무하다.
난 거리 줬다잉?
누가 안 줬어?
누가?
있어. 돌멩이 맞지? 포이저 타임만.
네?
네? 아, 돌아오는 걸 잡아줘야 되는데.
우선 깊은 뜻이
아, 아니야. 근접 식물이 있고 원거리 식물이 있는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
그게 뭔 말이야?
큐더블유를 하면은, 그 좀 거리가 길고, 이더블유를 하면은, 맨두, 더블유이, 그니까, 이 스킬은 이제 둔화를 줘.
어.
데미지 좀 약하고. 거리도 좀, 그거고. 아이고, 라일라이.
회신작쇼의 라일라이야?
아, 그러네. 사, 사거리 사백, Q는 오백칠십오.
좀 딱이네.
아, 들켰어. 그러네. 아,
풀이 이제 돌았네. 야, 그라가스 잘한다잉. 매력있게 하네. 으아. 제라스로 잡기 힘드나? 으아. 아, 까비.
아,
이거 아 나도 빨리 저거 나와야 되는데. 정말. 어 미드제이스였어?
어, 이거는 좀 틀었는데? 제우스, 제이스 안 주고, 호응하기 좀 그래.
까비.
어! 준아 미안하다.
아야, 어차피 죽었어, 징수 때문에.
아,
뭐야, 제라스는 누가 죽였어?
너 어차피 거기 갈 거잖아. 아, 근데 좀 아까운데?
돌멩이 던지는 얘가 이쪽을 봐줬으면 좋았을 텐데.
와, 조이도 나왔네?
아트록스가 지금까지 안 나왔어?
그니까.
밴당했나 계속?
아, 걔는 안 당했었는데.
어. 어, 나 왜 날라갔지?
카미라가 안 보이는데? 어.
원래 맞았는데. 맞았는데. 오, 박지훈. 비겁하게 한다.
롤에서 비겁하자는 좀 잘한다는 거 아님? 아니, 가스찡 왜 이렇게 튼튼해? 체력이 안 달아.
누구?
가스찡.
좋아 보인다. 나도 그냥 강신 말고 딴 거 할 걸 했나?
신발도 안 샀구나, 가스가.
에어본?
뭐야?
오.
야, 그분데 상대도 삼이라 같은 가짜 원딜이어서 다행이다, 씨발. <laughs> 사거리 차이가 안 나네.
진짜 어떻게 막냐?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뚜벅이 딜러드네 메이지랑. 어.
아, 얘 나한테만 그래, 아까부터.
부탁해요, 부탁해요. 용서해요.
와, 근데 이거 지면은, 젠지 하나 저거 지면 진짜 너무 짜증나겠다. 한 판만 이기면 되는 건데, 둘 다.
원래 그게 가장 허시게 하지. 아, 그냥 워머가 가야겠다.
아니다. 그냥 솔라리 나갈까? 늦었지만.
씨발, 다 막혔네. 아, 맨두야, 고맙다.
왜?
네가 사미라의 표식을 막아줬어.
그냥 끝내버렸어.
네가 꽃으로 사미라 표식을 막아줘가지고 내가 살았어.
아, 큐.
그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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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더블유든 뭐 이더블유든.
친구 이제 풀 없잖아.
나도 없어.
죽여줄게.
야, 달다 달아.
살아나와야 한다.
죽겠냐고. 죽을 뻔했으면서. <laughs>
아, 죽었다.
어.
식은땀을 벌벌 흘리며.
야, 포탑을 아무도 안 쳐, 왜?
치고 있어.
야, 달려야.
어이씨.
난 계속 치고 있었던 거야. 제라스 스킬 한 번 피하려고 한 거고. 와, 사미라 존나 불쌍하다. 진짜 가짜 원딜인데, 저게.
도망가자. 도망가. 그라가스야. 어, 야, 스위치하는 거 봐.
아이고.
와, 긴 다이브 대처 좆된다.
어.
아, 메가나르길래 그냥 당연히 죽는 거였는데. 근데 메가나르 되면 제우스가 먼저 몸 대줄 만하지 않냐? 왜 자꾸 피넛이 먼저 하냐?
아씨, 시야 없어가지고 꽃 안 때리는 거. 야, 뭔 벽이야, 이건!
잘했네?
야, 벽 풀어!
재현아, 빨리 따져. 재현아.
탈진!
너무 늦는데?
궁 휘리릭 할 때 탈진 했잖아. 오, 겁마.
아, 진짜 씨발 악몽이다, 제라스.
<laughs>
캐리.